여기서 제일 하고 싶지 않은 사람.
음, 맛있구나.
나 웬만큼 웬만큼 다 한 거 하고 왔는데.
음, 잘 섞이는가?
다혜 씨 오늘 화장 컨셉은 뭔가요?
의상 컨셉이요?
네, 화장 컨셉.
화장 컨셉?
네.
매일 하던 대로 찍어. <laughs> 매일 하던 대로 열심히?
진하게.
요즘도 브이로그 열심히 하시나요?
네.
네.
찍어놓은 건 많은데 편집을 못해서.
편집이 힘들죠? 예. <laughs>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편집만 한, 한 삼 주 걸린 것 같아, 나는.
진짜 너무 오래 걸려요. 그거를 그것만 잡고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저희 경기 때문에 막 그렇게 하니까 그게 어려워요.
하지, 근데 경기하고 뭐하고. 진짜 그것만 자꾸 하는 것도 곤욕이다, 진짜. 편집하는 것도 진짜 허리 끊어질 것 같아.
맞아요.
진짜 가만히 앉아서 뭔가 한다는 게 진짜 힘든 일이야.
무슨 말을 해야지? 누워있을 땐 좋은데.
자, 솔직히 그 브이로그 그 편집할 때 누가 소, 직접 아니면 직접 하는 거 아니면 직접 한나 씨는
네? 직접 해요. 네.
저 직접이요. 누가 제발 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맞아요.
아무나 나 돈 줄 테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음, 음, 음.
그게 맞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
어. 그 공고를 모집을 한 적이 있는데 포트폴리오를 받았는데 진짜 정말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었어.
음, 맞아요.
스타일이.
뭔가 다, 어, 내가 더 잘하겠는데? 어, 그 느낌 뭔지 알죠?
약간 뭔가 글씨 자막이 뭔가 빠져있어. 글씨가 다 빠져있고
응. 그럴 수가.
뭔가 웃음 포인트 요소도 없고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내 입맛에 안 맞으니까 내가 하게 되는 그런 어.
맞아. 그게 마음이 편해서.
근데 그러면 이제 난 힘들어.
그날 일에 재밌었던 포인트가 있잖아. 자기만 알잖아. 근데 그거를
그거를 근데 설,
아, 그걸 못 살려요.
어 그거를
맞아.
설명을 다 해줘야 되는데 설명하는 것도 힘들어.
그새 풀렸네. 언니 안에 덥죠? 경기장.
아, 경기장 그냥 가만히 앉아있으면 시원해.
괜찮아? 진짜?
네, 괜찮아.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지 않잖아.
아싸 아.
문제는 우리는 가만히 앉아있잖아.
다혜 씨 포즈 몇 개만.
코즈요?
포즈, 얼굴 포즈.
얼굴이에요?
<laughs> 얼굴.
얼굴 포즈.
얼굴.
얼굴 포즈는 뭐지? 아, 여기서 제일 하고 싶지 않은 사람.
음, 맛있구나.
나 웬만큼 웬만큼 다 한 거 하고 왔는데.
음, 잘 섞이는가?